분기점에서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에 왔습니다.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에 왔는데요. 오늘은 일이 있어서 서울에 올라갔다가 기름 주유를 하려고 합니다. 날씨도 쌀쌀해지고 하니까 가급적 기름을 가득 넣어 놓으려고 합니다. 기름을 주유하고 총 뛴 키로수는 382.1km 주행을 했네요. 382.1km. 엔진오일 교환하고 총 뛴 키로수는 2838km 주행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404km 주행 가능하다네요. 380km를 뛰는 동안 11시간 2분 걸렸습니다. 신기하죠? 380km를 뛰는데 11시간 2분. 오, 대충 넣어도 11시간 2분이라고 그러면 생각 좀 해봐야 될 연비예요.
연비는 10.3km 나왔습니다. 연비는 10.3km. 연비는 떨어지지 않았는데 주행한 시간은 11시간 2분. 그죠? 11시간. 380km를 뛰는데 11시간 동안 주행을 했고 연비는 10.3km 나오고, 참 아이러니하죠. 주행한 시간, 주행거리는 짧은데 주행 시간은 길고 연비도 높아요. 어떤 이유일까요? 그죠? 그만큼 만약에 제가 도심지에서 운행을 한다 그러면 주행 시간이 아마 더 길 거예요. 그죠? 주행 시간 아워메다라고 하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굉장히 우리가 시동이 걸려있는 시간이 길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유를 하고 리셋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주유는 시작하고 있고요. 리셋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382.2km 주행했습니다. 리셋하고요. 올라가고 있죠. 주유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11시간 4분 리셋하고요. 10.3km 이것도 리셋하겠습니다. 시동을 끄고요. 주유는 다 끝났고 주행 가는 거리는 955km 주행 가능하답니다. 기름을 가득 넣었더니 955km 주행 가능하다고 뜨네요. 다 리셋을 했습니다. 37.397리터 들어갔더네요. 37.397리터. 방금 전에 주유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380km를 뛰는 동안 11시간 주행을 했는데 연비는 10km가 나왔다. 참 아이러니하죠. 뭐 아워메다는 조작할 수도 없는 건데 기름 들어간 양이 37리터 뿐이 안 들어갔으니까 연비도 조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생각보다 많은 시간 동안 우리가 사용을 한다는 거죠. 뭐 도심지 같은 경우 지금 서울에서 운행을 많이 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 용무가 있어서 볼일 보러 올라갈 때 차를 사용하니까 서울에 올라가서 10km를 주행을 하는데 1시간씩 주행을 하고, 이번에 결혼식 때도 마찬가지지만 8km 가기 위해서 1시간 넘게 시동을 걸어놔야 됩니다. 이런 도심지에서 운행을 하면 아무래도 주행 시간이 길어지죠. 근데 키로수만 가지고 엔진오일을 얼마만큼 교환해야 된다? 그건 아니라고 봐요. 380km를 뛰는 동안 11시간씩이나 차가 시동이 걸려 있었는데 연비는 10km가 나왔다. 참 대단하죠. 아이러니한 주행이었어요. 만약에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했다고 하면 300km 서울, 뭐 380km면 대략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서울에서 목포 가는 정도. 왜냐면 목포까지 400km가 채 안 되기 때문에 목포까지 가는 거리인데, 목포 가봐야 한 5시간? 5시간 반이면 가지 않나? 5시간 반이면 갈 거리를 11시간 4분이 걸렸으니까 거진 2배, 2배의 시간을 사용해서 주행을 했다는 거죠. 연비는 10km가 나오고, 클러스터에서 10. 아까 3km 나왔으니까, 그거야 좀 이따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10km는 일단 나왔으니까. 근데 도심지에서 자동차를 쓰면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쓰느냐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엔진오일을 가는데 키로수로만 이야기를 하는 게 썩 그렇게 올바른 선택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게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많은 시간 동안 자동차가 시동이 걸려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시간 동안. 나 차 별로 안 탔는데, 안 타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 같은 경우는 차를 갖고 출퇴근을 하지 않는데도 이 정도의 거리를 뛰는데 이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됐다라는 거죠. 차를 쓰는 날은, 자동차가 시동이 걸리는 날은 내가 쉬는 날, 내가 휴무인 날만 시동이 지금은 걸리기 때문에 여행을 간다든지 놀러를 간다든지 아니면 무슨 용무가 있어서 어디를 가야 된다든지 하는 경우에만 차에 시동을 걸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 동안 자동차가 시동이 걸려 있다라는 거. 자동차를 소모품으로 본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든 아무 상관이 없겠지만, 너희가 자동차를 아끼고 사용하는 동안 큰 고장이 안 나길 바란다고 하면 엔진오일만큼은 자주 교환해 주는 게 어떨까. 나중에 고장나서 시간으로 환산을 해도 고치는 시간과 고치는 비용과 이런 것들을 쓰느라 시간 보내는 것보다 차라리 고장나기 전에 미리미리 조기에 소모품들을 자주 교환을 해서 수명을 좀 오래 쓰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네. 자동차에 있어서 소모품을 너무 아끼려고 하지 말어. 어차피 소모품이라고 하는 건 일정 사용 기간이 되면 교환을 해야 되는 거거든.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정수기 필터를, 정수기가 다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정수기 필터를 교환을 하는 게, 오염이 많이 된 물을 사용한다고 하면 그 정수기의 필터에 있는 필터의 수명은 짧아지는 거야. 우리가 들어오는 수돗물을 갖고 대략 아, 이 정도 사용해도 되겠구나 라고 예측을 해서 쓰는 것 뿐이지, 만약에 오염이 많이 된 물, 수돗물이 아니라 뭐 지하수를 사용한다든지 해서 오염이 좀 된 물들을 정제 걸러서 쓰는 거라고 하면 당연히 정수기 필터의 수명도 짧아지겠지. 자동차에 있어서 소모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 자동차를 오래 사용하고 사용하는 동안 큰 고장이 나지 않기를 바란다면 소모품을 주기적으로 자주 갈아주는 것이, 그렇다고 너무 자주 갈면 문제가 되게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일정한 기간, 일정한 기간, 그거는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자동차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에 따라서 소모품의 주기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는 과속을 안 하고 뭐 시내에서 살살 타고 다니니까 내 차는 이상 없겠지. 근데 의외로 그런 차들이 훨씬 더 수명이 짧다라는 거야, 그런 거에 있어서. 쉥, 빨리도 가시네. 주유를 하고 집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까지 온 거리는 21.7km네요. 주행 가는 거리는 924km. 대략 이번엔 많이 줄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아까 955km 정도였으니까, 그죠? 33분 주행했습니다. 13.3km. 아, 연비가 미쳤어. 시동을 끄고 연료 첨가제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주유할 때 넣었어야 되는데 화장실 갔다 오느라고 깜빡했습니다. 이 페놀스 연료 첨가제를, 근데 저는 연료 첨가제를 쓸 때 쓰는 이유는 연비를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연료 첨가제를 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연료 첨가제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일을 하면서 차를 고치면서 많은 걸 보다 보니까 연료 첨가제가 연비 향상을 위한 높아는 지죠. 연비 향상이 높아지게끔 도와주는 건 사실이나 운전 습관이 훨씬 더 좌지우지합니다. 이거 하나 넣는다고 해서 연비가 갑자기 올라가진 않아요. 차라리 운전 습관을 바꾸시는 게 낫고, 이거는 연료 라인 안에 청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사용하는 겁니다. 생각보다 연료 라인 안에 찌꺼기가 많습니다. 그런 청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 연료 첨가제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사람마다 연료 첨가제를 사용하는 마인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연비 향상을 위해서 넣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연비 향상 도움이 되죠. 도움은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게 연비가 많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운전 습관을 바꾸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알았어.
네. 다음에 조금 크면 이쁜 거 많이 찍어준다 그래.
예! 아빠!
신나요! 해.
네! 이름은 장준이다. 상당히 밤에 안녕하세요, 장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